차트를 보니까 이거 급등할 상인데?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신다든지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그 다음날 또는 그 다음날 또는 그 다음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편한 세상의 남중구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또 새로운 컨텐츠 하려고 저희가
예, 요즘 뭐 최고의 이슈는 위믹스죠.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전에 이제 그 터보832 채널에서 제 입장 이제 다 얘기를 하긴 했어요. 네. 그거 찍고 진짜 어디서 칼이나 돌이 날아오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역시 터보 채널에는 그렇게 이상한 댓글 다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 그리고 생각보다 조회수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 한 100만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예, 하여튼 뭐 조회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위믹스는 가상자산 규제에 있어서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이고, 놀라운 거는 그 획기적인 사건이 어떤 법령이 아직 규정되기 전에 닥사라는 단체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이제 절차적으로는 굉장히 획기적이었고, 뭐 그걸 빼고 뭐 위믹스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자면, 위믹스의 상장 폐지는 사필 규정이다. 피해를 보신 분들께서는 또 뭐 위메이드나 위믹스 재단에 또 배상을 받으셔야 되겠지만 우선 코인 자체만 보면은 사필 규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투자자들께는 정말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그 위믹스를 비판한다고 해서 투자자를 비판하는 건 아니거든요. 위믹스의 문제 본질은 결국 위믹스를 가지고 위믹스를 팔아서 돈을 벌어서 위메이드의 재산을 늘린 게 문제의 본질입니다. 위믹스는 전체 물량이 10억 개거든요. 10억 개 중에 70%, 75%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리포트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 가지고 있는 그 물량은 원래 이제 가상자산 쪽이 뭐 룰이 없다고 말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서로의 신의를 지켜가면서 하는 룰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코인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일부 뭐 직원한테 월급을 준다든지 그런 이유로 코인을 조금 일부 매도를 해가지고 사업에 쓰거나 하는 일들은 예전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코인을 파는 행위가 과연 어떤 목적으로 이루어졌는가. 실제 목적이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목적 말고. 이 프로젝트는 지금까지 하신 거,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앞으로는 정말 개과천선 하실 수도 있고 뭐 잘 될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그냥 전형적인 pump and dump, 거의 rug pull급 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rug pull이라는 거는 양탄자 위에 있는 사람들을 확 당겨서 이제 넘어뜨리는 그 이제 rug pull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제 돈을 그냥 빼먹고 도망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프로젝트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좀 특이한 점은 프로젝트 하는 개인들이 모여가지고 그냥 이제 그 돈을 뭐 조금 뭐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은 많았죠. 지금부터 한 4, 5년 전에 ICO 열풍 때는 지금 생각하면 그냥 그분들이 한 게 지금 위믹스가 한 거랑 비슷한 거고 거긴 너무 노골적이었던 거죠. 하지만 그때는 정말 아무런 규제도 없었고 어떤 컨센서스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게 방치된 것 뿐입니다. 다 욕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욕을 하지 않은 게 아니고 다 욕을 했어요. 그게 이제 뭐 점점 더 규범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고, 위믹스에서 제가 터보832 채널에도 얘기했지만 장현국 대표님이 알고란 나와서 하신 얘기가 정말 명언이죠. 뭐 내가 내 재산 팔아가지고 돈 벌겠다는데 뭐가 문제냐? 너무 심각한 사고방식이었어요. 만약에 그게 정상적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재단의 물량이 이만큼 있다. 이제 그게 이제 ecosystem을 위해서 일부 팔아가지고 그거를 이 위믹스 프로젝트에 어떻게 쓸 것인가, 뭐 사람을 고용하든 3D 뭘 만들든 뭐 매핑을 하든 실제로 위믹스 프로젝트가 돌아가는데 썼다면, 그것도 이제 금액이 너무 컸지만 뭐 1, 200억 정도를 그렇게 썼다고 하면 그거는 아무도 비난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분들은 그걸 팔아가지고 위메이드에다가 선물을 줬죠. 게임사 하나를 그냥 선물로 줬어요. <laughs> 그냥 게임사를 산 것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들 말로는 그 게임사도 위믹스에 올라올 거다. 근데 그럴 거면 전 세계 게임사를 다 사겠다는 말씀일까요? 그런 건 아니었을 것 같고, 그냥 이제 사는데 명목을 갖다 붙인 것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가장 심각했고, 더욱 심각한 거는 금액이 너무 컸다. 분기 보고서를 봤을 때 위믹스 판매 금액이 부채로 잡히는데 그게 4,425억이었어요. 그게 9월 기준이었나? 하여튼 그랬는데 프로젝트에 수천억을 넣어가지고 이미 엄청난 걸 만드셨다면 그래도 조금 나았겠죠. 근데 그분들 위믹스 3.0 선언하신 거 말고 4천억을 쓸 만큼의 뭘 하셨는지 그런 겁니다. 이제 참고로 이렇게 얘기하면 뭐 리플이니 에이다니 라이트코인이니 뭐 이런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 거기도 오너들이 싹 팔아치우고 이미 이제 놀고 있는데 왜 걔들은 상장이 돼 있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폐지시켜야 <laughs> 되지만 언젠가는 정리가 되겠죠. 근데 리플에 대해서는 아직 그 실제로 믿는 분들이 많으시고 잘 될 수도 있고, 라이트코인도 잘 될 수 있고 에이다도 잘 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이제 그분들이 그 라이트코인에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사람 뭐라고 했는지 알아? 자기는 탈중앙화를 위해서 자기가 모든 걸 버리고 나가겠다. 생태계에 도움만 주고 이제는 <laughs> 코인 가격에 뭐 연연하지 않겠다 뭐 이런 식이었어. 이제 그런 일들이 이 업계에서는 뭐 많이 벌어졌고, 근데 이제 그것을 언제까지 방치할 것이냐라는 데서 이번 이제 이 사태가 벌어진 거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위믹스 사태의 가장 핵심적인 이게 상장 폐지의 이유는 유통량을 제대로 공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건 어떤 것이냐? 그 예를 들면 조금 틀렸어, 몇만 개 뭐 이런 게 틀렸다 라고 하면 다시 뭐 회수하겠다든지 이렇게 해서 많이 그렇게 해요. 실제로도 많이 하지만, 근데 이거는 엄청난 양의 코인을 재단이 직접 시장에 팔아놓고 모른 척 하는 거예요. 그분들이 이제 주장하는 자기들이 공시했다고 하는 미디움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미디움에 가보면은 요만큼 판 것처럼 써놨어요. 그거는 이제 다른 채널에 뭐 디지털 에셋에 이제 기자님들이 이제 잘 분석해 준 게 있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부정확한 공시를 해놓고 공시를 했다고 말하고, 심지어 많이 팔 때 사전 공시도 하지 않았어요. 사전 공시 의무가 있냐 이렇게 자꾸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사전 공시를 해야 될 직접적인 의무는 써있진 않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렇게 많은 이해관계자들, 투자자들이 모여 있는데 재단이 몰래 팔아놓고 그것도 자기 입으로 말한 적도 없고 누가 밝혀내. 그러면 그때 가서야 어 맞아, 판 거 맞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게 그게 이제 공시인가. 그리고 이제 3개월 뒤에 너 사실 이만큼 팔았어. 근데 그 물량이 너무 많아. 왜 썼는지 불분명해. 그런 일들을 저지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장 폐지가 된 것이고, 무엇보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해드셨어요. 그러면 지금 상장 폐지가 되고 나서 저는 이제 게이트.io라는 거래소에서 위믹스 가격을 보고 있어요. 상장 폐지 직전에 0.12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0.5달러 가까이 갔었어요. 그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것도 매우 큰 걱정입니다. 지금 그 가격에 이제 조금이라도 팔고 나오시겠다고 하면 좋은 기회라고 볼 수도 있지만, 뭔가 안정돼 보이는 듯한 그런 가격을 보고 아, 역시 위믹스는 잘 될 거야 라고 이제 홀딩을 하신다든지, 차트를 보니까 이거 급등할 상인데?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신다든지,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그 다음날 또는 그 다음날 또는 그 다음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사셔도 돼요. 사셔도 되지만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거 알고 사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터보 채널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코인 투자자들은 어디서 그런 거를 좀 보상을 받아야 되는 것일까? 기존의 코인 프로젝트들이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보상을 받지 못했던 이유는 그분들이 어딘지 알 수가 없어서 그런 거야. 지금은 그나마 실명화가 이제 많이 된 건데 기존에는 실명화라는 개념이 없었죠. 여기는 원래 탈중앙이 목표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못 찾아서 못한 것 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명확한 상대가 있고요. 위메이드가 이 재단의 100% 모회사예요. 그리고 그분들 얘기로는 뭐 산 회사들이 뭐 아직 재단에 뭐 소속돼 있고 위메이드가 아니라든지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위메이드 자회사나 손자 회사인 거죠. 그냥 그런 상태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얻은 이득을 계속해서 저렇게 가지고 있게 해도 될 것인가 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제 예상은 위메이드는 그건 투자자의 투자 책임이다 라고 그제서야 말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화가 많이 나시겠죠. 근데 이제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이고, 아마 적어도 국내 최초로 상장사를 상대로 코인 투자자들이 마치 이제 주주소송처럼 코인이 잘못 운영된 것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그런 소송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할 생각은 없어요. 생각만 해도 머리가 너무 아파서 <laughs> 저는 이렇게 떠들고 그냥 지나가고.
소식만 얘기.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코인을 가진 분들하고 위메이드 주식을 가진 분들 사이에 conflict가 벌어집니다. 누가 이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것도 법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문제는 위믹스로 많은 돈을 벌고 끊임없이 자신감 있게 말씀하셨던 이제 장 대표님께서 어떻게 되실지가 초미의 관심입니다. 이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나는 투자를 할 수 있게 우리의 소식을 알린 것 뿐이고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본 논리가 될 거고요. 투자자 쪽에서는 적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소식은 장 대표님이 하신 말씀밖에 없는데 그거에 따라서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가격이 떨어진 것만 문제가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그게 이루어지지 않거나 뭔가 잘못된 정보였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고, 그 소송도 아주 훌륭한 분들께서 <laughs> 하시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정말 신기한 게 위믹스가 상폐되기 전에는 뉴스 댓글이 정말 다 위믹스 편이었거든. 상장 폐지되면 우리는 어떻게? 약간 이런 게 60% 이상이었는데 정말 상장 폐지가 되자마자 전부 이제 제 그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위메이드 어떡할 거냐, 너 장현국 대표님 어떡할 거냐, 이런 걸로 쫙 돌아서더라고요. 자, 그리고 위믹스 얘기가 나온 김에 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코인의 규제. 사실 위믹스에서 얘기한 그런 논리들 중에 맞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생각해 볼 만한 거는 과연 닥사가 그런 거를 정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이 있느냐라는 게 사실은 문제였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판사님께서는 판결문에 보면 이제 닥사가 그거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 여부를 떠나가지고 그거에 따라서 거래소들이 각자 결정해서 한 거다라는 게 이제 기본 논리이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닥사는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닥사가 많은 이제 자율 규제 가이드를 만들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우려가 되는 거는 닥사가 지금 연말까지 가이드를 내겠다면 엄청 공격적인데 그렇게 급하게 만들 만한 노하우가 쌓여 있느냐, 너무 규제를 편의대로 또는 이제 금융당국의 행정 지도대로 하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좀 들긴 해요. 그렇고 닥사가 당분간은 금융당국이 거래소에게 어떤 행정 지도나 의사를 밝히는 통로가 될 건 확실합니다. 사실은 지금도 그런 것 같고, 공식적으로는 말씀하지 않으시지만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게 판결 내기 직전에 금감원장님이 우리랑 소통했다 말씀하셨어요. 소통했다 무슨 말이냐, 다 얘기했다는 <laughs> 거거든요, 서로. 물론 이제 한 발 빼느라고 하지만 뭐 그 기준을 뭐 면밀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커버를 하셨지만 사실 우리랑 다 얘기한 거야 라는 거를 대놓고 말씀하신 거 봤을 때 앞으로 닥사 상대로 니들이 무슨 권한이 있냐 이런 걸로 다투는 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우리 위믹스와 위메이드의 소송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굉장히 저도 궁금하고 재미있는 주제가 될 건데, 이번에 결정문 쓰신 판사님 얘기를 이제 흘러 흘러 들어보면은 3일 밤을 새셨대. <laughs> 그만큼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쓴 판결이고, 기본적인 논리들은 제가 보기에는 다 합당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위믹스나 위메이드가 공격할 수 있는 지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제 근본적으로 규율이라는 것이 원래 없었는데 그 규율을 지금 나한테부터 이렇게 적용해가지고 나를 본보기로 삼다니, 거기서 시작되는 여러 가지 논리들, 그러니까 그냥 이제 <laughs> 기분의 문제가 아니고 법적인 논리들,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펼쳐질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거래량 이슈에 대해서 제가 앞에 이제 제 기준대로 설명을 드렸지만 그거는 요 업계에 있는 분들이 이제 갖고 있는 거고, 사실 요 업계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아무런 기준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업계에 있는 기준이 과연 실제로 우리가 상폐시킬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이 될 수 있느냐, 그런 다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개발되진 않았지만 위메이드 입장에서도 분명히 할 말이 있는 소송이 될 거라서 소송 오래 할 거고, 이 소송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규율들이 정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아쉬운 거는 그걸 법원으로 굳이 끌고 가서 판사님들이 이제 새로 공부를 해서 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계속해서 어떤 자율 규제 안에서 조금 더 형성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틀이 잡히고 나서 법원 판단을 받았으면 훨씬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지만 당하는 사람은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하여튼 굉장히 재밌는 소송이 앞으로도 이어질 건데, 아쉽게도 뭐 지금 리플 소송도 그렇지만 위믹스가 다시 엄청 부활해가지고 예전처럼 막 이렇게 또 상장돼서 막 엄청 오르고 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진 않다. 어떤 의미에서는 좀 아쉽기도 합니다. 투자자들 생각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네. 기준만 보면 제 기준으로는 당장 <laughs> 예, 그러고 싶지만, 그리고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건 진짜 마지막인데, 지금 떨고 있는 코인들이 있을 거예요. 벌써 뭐 뉴스에서 뭐 4개가 유통량 위반 적발됐다는 둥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런 건 서막에 불과하다. 거래소 입장에서는 원래 코인이 많을수록 좋긴 했어요. 거래량이 많아지면 돈을 많이 버니까. 근데 이제 뭔가 위반이 되는 코인들이 점점 많아지면 관리하는 비용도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거래소 입장에서. 게다가 지금 같은 이 crypto winter에 거래량 많이 줄었거든요. 앞으로 더 좀 줄어들 수도 있고, 이런 시기에 거의 돈도 안 되는 코인들 끌어안고 위험을 계속해서 감수를 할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적당한 때에 이제 여론이나 이런 걸 봐가지고 계속해서 거의 의미 없는 코인들을 상폐시켜 나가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꺼번에 수십 개를 할 수도 있어요. 특히 좀 이제 금융당국과의 교감이라든지 자기 내부의 어떤 이해관계가 합쳐지기만 하면, 이번에 봤잖아요. 상폐시킨다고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걸 <laughs> 당분간은 그런 걸 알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그걸 위해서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 다음 미래는 뭐가 될까요? 대기업 코인이나 진짜 진정한 프로젝트들을 수행하는 코인들이 합법적으로 거의 이제 합법화 단계에 오고 있어요. 우리 IEO, 지금 IEO 거래소에서 상장하는 거, 마치 우리가 주식 거래소에서 상장하면서 공모주 파는 것처럼 코인도 거래소에서 공모 코인을 파는 거죠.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금융당국이 코인에 대한 엄청난 이제 새로운 생각은 없기 때문에 그냥 주식 하듯이 그렇게 하실 것 같고, 그때부터는 제대로 된 코인들이 나와서 대기업 중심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거대 스타트업들이 할 수도 있고요. 그런 데서 진짜로 이제 의미 있는 코인들 만들어 가지고 상장하고 그것이 이제 거래되는 그런 시기가 한 4, 5년 안에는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그때 추억이 되겠죠. 저런 코인들이 상장도 돼 있었다. 심지어 비트코인 오르면은 막 그거에 따라서 몇 배씩 오르고, 그런 추억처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길었지만 위믹스 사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위믹스의 교훈을 잊지 마시고 훌륭한 프로젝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